자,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오늘도 카드와 카드 마술의 해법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네, 오늘 배우실 마술의 이름은요, 에이스 온 탑이라는 마술이고요. 네, 이것도 정말 재밌는 마술입니다. 어, 네, 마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마술이요. 관객이 직접, 관객분이 직접 하는 마술입니다. 마술사 혼자 하면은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관객분 보고 그냥 다 시키세요. 그러면은, 네, 됩니다. 자, 자, 마술 시작하겠습니다. 관객님, 카드에서 반을 떼서 여기다 놔주세요. 자, 관객님, 또 여기서 카드를 반을 떼서 또 옆에다 놔주세요. 관객님, 또 이 카드에서 반을 떼서 놔주세요. 네, 그리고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계속 놔주세요. 그럼 관객의 손이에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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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해주시면 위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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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됩니다. 해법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준비해주세요. A 네 장을 겹쳐서 위에다 놔주세요. 카드 뭉치, 카드탱 위에다 놔주세요. 네, 해법이기 때문에 제가 뒤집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관객분 보고 손짓으로 이렇게 여기다 반을 떼어서 놔달라고 말합니다. 반을 떼어서 두겠죠? 또 여기서 또 반을 떼서 여기다 놔달라고 말합니다. 자, 떼서 여기다 둡니다. 또 여기서도 반을 떼서 여기다 놔달라고 그래요. 됐죠? 그리고 이 A가 그럼 여기 몰릴 거 아니에요. A가 몰린 반대쪽, 반대쪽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A가 반, A가 여기 있다는 걸 말하지 마시고요. 여기서부터 해달라고 말하세요. 그럼 마술은 일단 A가 뭉친 반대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그럼 A 위에는 세 장의 카드가 올려지게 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시면 맨 위에는 A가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요, 제가 방금 말했듯이 A가 여기 몰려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A가 있는 반대쪽부터 하셔야지 이게 맨 위에 장이 모두가 다 A가 됩니다. 이거는 어, 쉬운 마술이고요. 네, 일단 관객 이거를 제 강의를 보고 잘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그렇게 빨리 끝난 건 아니지만 네, 거의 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배울 마술은요, 크로스컷이라는 마술이고요. 네, 그 마술도, 그 마술은 중급 마술에서 정말 쉬운 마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급에서 쉬운 마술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